취업하는데 나이 중요할까요? 궁금하지만 대놓고 물어보기 조금 애매하고, 이제는 블라인드 채용이라고 해서 채용을 할 때 나이도 학벌도 뭐 인적사항을 보지 않는다고 하는데 정말일까? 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종종 들어가서 보는 네이버 취업 카페에 한 금융공기업 채용 관련 정보를 우연히 보게 됐어요. 거기에 이제 나이와 관련이 있는 내부 정보가 좀 떠 있어서 급 눈길이 갔는데요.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면, 해당 기관은 서울 소재 금융공기업이고요. 해당 연도에 지원을 해서 최종 합격한 지원자를 대상으로 통계를 낸 거예요. 평균 연령대랑 성별에 대해서요. 이 자료를 공개한 게 좀 논란이 됐는지 이천이십 년도 이후부터는 합격자 통계를 공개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천이십 년도에는 고졸 채용을 대거하게 되면서 평균 연령이 좀 낮아진 거고요. 십구 년도 자료를 보시면 돼요. 이천십구 년도 채용 인원은 총 사십 명이었고요. 이 중에서 최고 나이는 만 삼십 세, 평균 연령은 만 이십육 점 삼 세, 최저 나이가 이십삼 세. 만 나이니까요. 한국 나이로 보면 평균 연령이 한 스물여덟 살 정도이고 합격자 중에 최고로 나이가 많았던 사람이 서른두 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떠신가요? 조금 충격적이신가요? 저는 살짝 이 통계가 좀 충격적이었는데요. 제가 충격을 받은 이유가 제가 첫 취업을 했을 당시가 한 대략 십 년 전? 십 한 이 전, 이 년 전? 그 정도인데 그때랑 별반 다를 게 없어서였어요. 아니, 갈수록 기업의 채용문은 좁아지고 경쟁은 점점 더 치열해진다고 하는데, 그리고 요새는 또 이제 대학교 칼 졸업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일, 이 년 정도는 뭐 어학연수도 가고 관련 경험도 쌓고 하면서 졸업도 점점 더 늦게 하는 추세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평균 합격자 연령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낮았거든요. 저는 대학교 사 학년 때 스물다섯 살 때 첫 취업을 했는데요. 당시에 여자 동기들이 저와 같은 나이대가 한 오십 퍼센트 절반 정도 됐었고, 어, 남자 동기들 같은 경우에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이 가장 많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가장 나이가 많았던 동기가 한국 나이로 서른네 살, 서른다섯 살 정도였던 것 같아요. 참고로 제 첫 직장은 발전공기업으로요. 기존의 대기업이나 뭐 다른 회사에 다니다가 이직을 한 동기들이 꽤 어, 많은 조직이었고, 저희 동기들 중에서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어, 중고신입, 그러니까 경력이 있는 어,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취업을 할 때 나이 중요하다는 거야? 아닌 거야? 에 대해서 보면 이 부분은 참 애매한 것 같아요. Yes or no로 말씀드리기가 참 어려운 부분인데, 기업에서 보았을 때 확실한 건 지원자의 나이를 신경을 쓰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요소가 맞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이제 저도 직장생활 경력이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제 주변 지인들이나 친구들을 보면 한 기업의 인사팀 채용 담당으로 있는 친구도 있고요. 정규직 채용까지는 아니지만 임기직이나 뭐 파견직을 채용을 할 때 면접관으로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이제 들어본 이야기를 종합해 본 결과 채용 추세를 보면 확실히 요새는 뭐 오 년이나 십 년 전에 비해서 지원자들의 나이대가 어, 높아졌고 학력도 다소 높아졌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엔 뽑는 인원은 굉장히 소수잖아요. 지원하시는 어, 전체 파이에 비해서. 그래서 뽑히는 사람들을 보면 남자든 여자든 어차피 비슷한 스펙이라면 나이가 어린 지원자를 뽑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슬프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만약 제 상황에 대입을 해본다 하더라도 만약에 내 후배가 들어오는데 나이가 많은 중고 신입이랑 뭐 어린데 여기에 뭐 일, 이 년 정도 경력이 있는 사람이랑 비교를 했을 때 당연히 후자가 훨씬 경쟁력이 있다고 느낄 것 같거든요. 오늘은 취업에 있어서 나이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지 그리고 통계가 어땠는지, 비록 뭐 한 기관에 대한 통계이긴 하지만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솔직하게 영상을 좀 찍어보았습니다. 어쩌면 이게 좀 씁쓸할지도 모르는 부분이지만 내가 만약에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서 나이가 조금 더 많다면 현실을 우선 직시를 하고 다른 지원자들과는 차별화되는 그런 나만의 경쟁력을 갖추는 게 합격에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길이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